얼굴이 비쳐요.
와.
순식간에 소면 한 덩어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샘킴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해산물을 만지시죠?
네네, 네네.
그러면 회를 이렇게 얇게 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까?
사실 일단은 굉장히 어려운 거고요. 쉽게 예를 들면 채소를 자를 때는요, 이게 고정돼 있고 움직이지 않잖아요.
네.
근데 생선 살 같은 경우는 미끌거리고 계속 이렇게 흐물흐물 하기 때문에 잘려 나갈 때도 살이 부서지지 않게 잘 잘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봤을 때 정말 살이 다 살아 있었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물회 면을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오이를 세팅하시고요.
무채 쓴 거하고 지금 회랑 헷갈려요, 진짜.
네. 되죠? 그리고
아까 봤던 그 면.
면 한 덩어리가 쑥 들어왔습니다.
면이 올라갔어요, 지금.
우리가 아까 그 청포도 면이라고 했던.
예.
지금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소면 같아요, 소면.
그리고 이게 고추입니까?
청양고추.
청양고추,
예, 그리고 대파, 쪽파, 예.
예, 쪽파죠. 예.
네.
<laughs> 그리고 깨소금,
깨소금이 들어가네요.
깨소금이요?
예, 깨소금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자, 김을
김가루.
김가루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새싹,
넣는 순서가 틀려.
와, 예.
예, 그 다음 참기름,
아, 참기름.
살짝 보여줘야 돼. 고소하게.
어머머머머.
아! 자, 면 위에 참기름이 올려졌습니다.
그 다음 예, 물회장이라고 합니다. 물회장.
물회장.
자, 고추장을 한 숟갈 넣고요.
예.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위에 예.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곁들여 드실 만한 게 이제 해물,
이게 뭐야?
이제 해삼,
해삼.
해삼 해물이 들어갑니다. 해삼.
해삼,
이거 힘 들어가면 얼마나 쫄깃쫄깃한지 아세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전복이
그 다음에 전복.
전복.
들어가요. 전복도 아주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거는 뭡니까?
그렇죠.
소라.
소라입니다.
먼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육수를 부어요?
육수를 넣어야죠.
육수보다는 먼저 이제 양념을 골고루 비비셔야 됩니다. 양념을 골고루.
방법이 있구나.
예. 그래 육수를 부었을 때 이제 골고루 이제 맛이 배이도록.
비벼보세요.
예.
이렇게 해서 먹으면 비빔면이지 뭐. 비빔해면.
그렇지. 이거.
예,
그렇지 않습니까?
상상 못했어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먹으면 맛있겠는데요?
아, 제가 해드릴게요.
부서진다기보다 양념 자체를
아.
이런 것도 못 봐요, 강호동 씨가.
예, 이걸 육수 없이 먹게 되면 그 맛도 일품일 것 같아요.
아, 잘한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양만 좀 이렇게.
예, 두 번, 세 번,
이거 뭐 많이 넣어도 되죠?
자, 포항 물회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예, 여기까지만.
자, 육수를 강호동 씨가 세 수저 정확히 넣고요.
더 넣어도 돼.
그 위에
뭘 하시려고요?
예.
와! 느낌 제대로다!
얼음. 우와, 우와, 그거 올려요?
와.
젖어듭니다.
이거 부어드릴까요?
우와, 우와, 이 소리 봐요.
오.
그 누룽지탕에 뭐 붓는 것 같아요.
자, 얼른 맛을 보세요. 예.
자, 우리 박준규 씨가 완벽한 물회를 한 수저 뜹니다. 그렇죠, 그렇죠.
와, 저 면 봐봐, 면.
면 한번 보여주세요. 요 밑에 다 면이에요, 이게.
예.
무조건 면이야.
그릇 밑에 받치고요.
농어면.
그릇 밑에 받치고.
그리고 예.
어때, 어때? 어떻게?
들고 국물 좀 드세요.
막 이가 시려요? 이가 시려요? 차가워? 어때, 어때요?
아니 이게
어. 어우, 야, 또 드신다.
정말 맛있다.
네네네.
와,
양이 얼마 보세요? 양이 얼마 보세요? 왜냐면 진짜 심사위원께서도 드셔야 되기 때문에.
나이스.
예. 잠깐만요.
맛 좀 나봐.
아, 나오세요 지금.
아니, 자, 싸우지 마시고 자, 이제 그만 드시고요.
정말 나는 맛을 보고 형 이제 그만 드셔야 돼요. 맛을 보고 나는 맛을 잘 표현할 자신 있다.
자, 경쟁률이 높습니다.
소유, 소유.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소유! 고추랑 같이. 그렇죠.
이게 바로 그 포항에서 그 유명한, 이게 바로 그 포항에서 그 유명한 포항
아, 그렇지. 그렇죠. 아, 그렇지.
아유,
와,
물회면입니다.
아이돌인데, 여자 아이돌인데 입이 너무 크겠다, 그렇게 하면.
대구 자,
예, 멋있게.
자, 밀어 넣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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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넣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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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오늘 먹방 제대로 하시네.
야.
맛이 어때요?
뭐라고 표현이 안 돼.
얄미워 죽겠어.
근데 면이 너무 부드러워서 안 씹혀.
그냥 녹아.
면 없어.
그냥 녹아요. 정말로.
잘 못하는.
어떻게 입 붙어요.
아.
그거 입 붙어요.
안 돼, 안 돼. 붙는다. 입 붙어.
그래, 네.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입 붙어, 입 틀려 붙어.
확실히 입이 붙었어,
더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그리고 국물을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뭐 신났어.
본인이 진짜 이게 먹고 싶어서 포항으로 갈 정도예요?
네.
박준규 씨, 농담이 아니고.
네? 네, 전 농담이야. 개인적으로 회 별로 크게 좋아하진 않는 사람이에요.
저도예요.
예.
저도예요.
그죠? 근데 이건 진짜 내가 한 번만 더 먹어보고 맛을.
아니, 그냥 이게 멈출 수, 끊을 수가 없어요. 계속 땡겨?
아니 진짜. 아니 농담이 아니라니까.
아니, 소유야, 장난
계속 땡겨요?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다섯.